예, 오늘 제가 준비한 수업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간단한 영어 회화인데요. 일단 저희 주제가, 오늘의 주제는 카페에서 커피를 주문하는 그런 내용들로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일단 이 강의실에서는 제가 간략하게 브리핑만 해드리고 이 이후로 이 장소를 카페로 옮겨서 실질적으로 쓸 수 있게끔 걸맞는 상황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이제 카페에서 보통 친구를 만나잖아요. 아는 지인을 만났을 때 짤막하게 나눌 수 있는 인사, Hi, how are you? 이런 식의 간략한 인사를 처음에 같이 연습해 볼 거고요. 그 후에는 카페에서 내가 원하는 커피를 주문하는 거, 그리고 커피를 주문할 때 나올 수 있는 그 커피, 카페 스태프의 질문들, 이런 거에 잘 대답할 수 있도록 한번 연습을 해 볼게요. 그렇게 길지는 않을 거고요. 아주 간략하게 준비했으니까 한번 카페로 이제 모두 다 같이 이동을 해 보실게요. 일단 저희가 이제 카페에서 친구를 만났어요. 일단 그 만난 사람은 이미 알고 있는 지인이라고 가정을 할 거고요. 친구를 만났을 때 보통 우리나라 말로는 잘 지냈어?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것에 따른 영어가 Hi, how are you?
네.
이런 식으로 되겠죠. How's it going도 있고 how are you doing도 있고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오늘은 일단 Hi, how are you? 간략하게 심플하게 외우기 쉽게 이렇게만 연습을 해볼게요. 그럼 Hi, how are you? 안녕, 잘 지냈어? 그러면 보통 대답을 I'm good, thank you. And you? Or 아니면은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거는 너무 많은 연습을 하셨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바꿔서 How about you? 일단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상대 역을 한 분을 지정을 해서 같이 연습을 먼저 해보는 걸로 할게요. Hi, how are you? 라고 물어보면 I'm great. How about you? 당신은 어때요? 그리고 나서 그 후에 대답은 I'm good too. 아니면 I'm fine too. 그런 식으로 대답을 하시면 되죠. Hi Andrew, how are you today?
I'm fine. How about you?
I'm good too. The weather is quite nice, right?
Yes, it is, but a little bit foggy for me now.
Yeah, I think so too. It's kind of cloudy today. 자, 이런 식으로 일상 대화가, 그러니까 처음 만났을 때 간단한 안부를 묻는 인사를 배웠고요.